나 진짜 이거 하나 보고 산 거야.
아, 그러니까 이게 귀엽더라.
이거 종류 네 가지 있는데 랜덤인가 봐.
그러니까 이게 귀엽더라. 나 그거 안 갖고 왔는데.
올라가자. 삼 층이 엘리베이터.
안 뚫려있는데? 아, 있다.
뭐 하세요?
야, 한 번 찍은 거 뒤집지 마. 잘라서 뒤집어야 되잖아.
아니 근데 큐알로 돈 버는
귀여운데?
어, 뭐예요? 감사합니다. 이건 가져가시고.
그래서 뭘 줄 거죠? 내가 구밀 거, 구미가 당길 거 던져줘야 물지.
그러니까 내가 구미가 당길 거를 이렇게 던져야 내가 이거를 먹지.
너 문다? 해요? 야, 나 집에 갈래. 나 갈래.
먹자.
나 안 해.
아, 나 집에 갈 거야.
밥 먹자.
아, 배고프긴 해. 네, 더럽지 않아요? 어, 문학이 귀엽다 했지.
근데 봐봐. 이렇게 단정하게 찍어야 되는데 누가 이렇게 머리 다 까고 찍어요.
양아치라 그래. 양아치 달란트 어쩔 수 없음.
너 그거 알아? 그 수빈.
아, 잘 생각했어.
어? 야, 마, 야, 지금 라이브 안 돼.
왜?
배고파. 뭐 먹지? 기다려봐. 편지 읽어, 지금 편지 읽는데. 아, 이거를 재현이가 준 선물인가 봐.
귀여워.
재현이가 백화점 두 곳을 도왔대. 한태산 취향을 찾으려고.
한테는 취향 찾기 힘들지.
상황이야.
아, 이게 뭐야. 다 조져놔가지고.
밥만 보면 눈 도는 애들.
아.
아, 맞아. 여기 그, 그거였어. 그, 미연씨 같은 거. 그 뭐지?
아.
미연이 같은 거. 개기면 죽는다.
내가 양파냐? 저거 딱 우리 때 감성이잖아.
선배 저 좋아하지 마세요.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태산고사 해보자, 우리.
무조건. 아, 당연히 하치와리 아니야?
무조건 있지.
아, 가방! 가방!
그 강아지가 이러고 기대고 있는 짤 뭔지 알지?
어, 어.
가로등 이러고 있는 짤.
귀여워.
귀여워. 내 카톡 해봐.